비양, 몇 차례나 뜨거운 편지 받았습니다. 어쩔 줄 모르는 충격에 외로워지기만 합니다. 양이 보내주신 사진은, 얼굴은 올해 아침 아카시아 꽃 청초로 침울한 내 병실의 구원의 마스코트로 반겨줍니다. 눈물처럼 아름다운 양의 청정무구한 사랑이 회색에 포기한 나의 사랑의 창문을 열었습니다. 그러나 의학을 전공하는 양에게 이 너무나도 또렷한 문둥이 병약은 모두가 부조리한 것 같고 이 세상에서는 안 될 일이라 하겠습니다. 비양, 울음이 터집니다. 앞을 바라볼 수 없는 이 사랑을 아끼는 울음을 곱게 그칩시다. 그리고 차라리 아름답게 있도록 덧없는 노래를 엮으며 마음이 가도록 그 노래를 눈물 삼키며 부릅시다. 취선의 에레지가 비탄하는 덧없는 노래를 다시 엮으며 이별이 괴로운 대로 리라꽃 던지고 노래 부릅시다.